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어, 그리고 말씀 증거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어, 말씀을 들고 섭니다. 어, 하나님 어, 모든 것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어, 말씀을 증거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모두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말씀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그리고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 깨닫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새겨질 때 이 새겨짐이 절대로 삭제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새겨짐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종일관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마지막 그 끝, 끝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저는 온전히 숨겨주시고 말씀의 주인 되신 주님만이 온전히 크게 증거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어, 원래 제가 말씀을 준비했었던 말씀이 따로 있었는데요. 오늘 갑자기 어, 그 사건이 생겨서 제가 어, 그 아래 한글을 못 열게 됐어요. 그래서 어, 갑자기 아침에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어, 말씀을 기록하고 어, 그리고 이제 노트를 들고 어, 제가 다시 어, 섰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본문은 원래 우리가 믿음에 관해서 쭉 어, 설교를 어, 했었는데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본문은 어, 완전히 다른 본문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를 본문으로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제목은 은혜를 주신 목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한번 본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은 빌립보서 일 장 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네, 진짜 본문은 이십팔 절부터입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이십구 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 본문을 어, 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네, 제임스 러브로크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과학자입니다. 네, 미 항공우주국에서, 나사지요. 미 항공우주국에서 일하는 지구화학자였습니다. 네. 그는 무신론자예요. 당연히 무신론자로서 기, 어, 가이아 가설이라는 학설을 발표했었던 사람이었어요. 네, 가이아 가설. 네. 그는 지구를 연구한 뒤에 다음과 같은 결론, 결론을 내렸습니다. 첫째, 학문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볼 때는 지구상에, 지구상에는 사람이 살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린 거예요. 네. 둘째, 우리의 지식이 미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인간의 지식이 미치지 못하는 어떤 굉장한 존재가 있어서 그 존재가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지구의 조건과 환경을 조절하고 있는 것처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 사람의 결론이에요. 예를 들면 공기 중에 산소의 농도가 조금만 높아도 사방이 불바다가 되고 산소의 농도가 공기의 십팔 퍼센트 이하가 되면 사람이 질식해서 사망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십육 퍼센트 이하가 되면 성냥불도 켤 수 없어서 불이라는 단어가 아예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뭐 일억 년 전이나 뭐 십억 년 전이나 지금이나 현재 지금이나 변함없이 지구의 산소 농도가 항상 적정선을 유지하게 되죠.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적절하게 유지되고 있는 것 자체가 놀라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가연성을 지닌 메탄가스와 조연성을 지닌 산소가 함께 있는데도, 이 지구상에 함께 있는데도 화학적 연소 반응, 그러니까 불바다죠, 불바다. 화학적 연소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것도 신기하다고 밖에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기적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무신론자들의 주장 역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그들의 담론 속에 담겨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물론 제임스 러브로크는 하나님 대신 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어, 대지의 여신의 이름을 따서 가이, 가이아 가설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네, 그의 주장은 어, 애써 하나님의 존재를 외면하려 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의 무신론으로 인하여 반증된 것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예요. 여하튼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지구라는 땅을 밟고 사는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은혜의 터 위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인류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신학적으로는요, 보편 은혜라고 부릅니다. 보편 은혜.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보편 은혜 말고 또 한 가지 은혜를 말씀하시고 계시죠. 이게 바로 특별 은혜입니다. 바로 특별 은혜인데요. 네, 즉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 포함되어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으로 이끌게 되는 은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특별 은혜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중앙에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중앙에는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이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두 이 하나님의 특별 은혜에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명한 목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은혜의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은혜로운 환경이 아닌 곳, 은혜로운 환경이 아닌 곳에서 바로 이 빌립보서를 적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로마의 지하 감옥이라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일 차 투옥 때 기록한 서신입니다. 로마 감옥의 일 차 투옥 때 네, 기록한 서신이죠. 이 차 투옥 때 순교를 하게 됩니다. 네, 여하튼 사도 바울은 대적자들에 의해서 심각한 핍박을 받고 있는 상태였고 바울의 편지를 수신받는 빌립보 교인들 역시 핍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본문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라고 말입니다. 사도는 이러한 핍박의 상황에서도 이 상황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증거물이라는 것을 표명하는 거예요. 이 상황 자체가 증거물, 증거물이라는 거예요. 증거물. 그런데 이 증거물은 양쪽에, 어, 양쪽에 완전히 다른 방향성을 갖고 증거물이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핍박을 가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의 증거물이 될 것이고 핍박을 당하는 피해자들에게는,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구원의 증거물로 사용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 역시 시간의 영역과 영혼의 영역을 모두 통합하는 궁극적인 개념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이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증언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은혜를 주신 목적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 어, 바로 우리에게 특별 은혜를 주신 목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은, 여러분 은혜 은혜 얘기 많이, 많이 하시죠? 네, 은혜라는 용어는 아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제일 많이 사용하는 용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그 은혜의 목적은 첫 번째, 그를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것에 그 은혜의 목적이 첫 번째 있습니다. 두 번째 은혜의 목적은요, 그를 위하여, 즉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는 목적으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두 가지의 은혜의 목적을 아주 짧게 어, 살펴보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은 설교가 짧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급하게 설교를 준비했기 때문에 원래 설교를 해야 될 것을 어, 못, 그, 그 파일이 안 열려서 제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적은 거기 때문에 지금 네, 그래서 짧게 어, 설교를 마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 여하튼간에 이 두 가지의 은혜의 목적을 짧게 살펴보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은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다시 설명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은혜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믿음이 크던 우리의 믿음이 작던 우리 여하튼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은혜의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어요. 아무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역설적이지만 제임스 러브로크가, 러브로크가 그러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었던 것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죠. 따라서 우리의 믿음조차도 우리의 믿음조차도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랑할 수 없는 거예요. 믿음. 왜요? 은혜의 결과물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은혜를 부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의 목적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이것이 은혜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고난에 대해서 적극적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것이, 왜 전혀 은혜롭지 않은 이것, 고난이, 이것이 오히려 은혜를 주신 목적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이유 역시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이하에 자녀이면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바로 고난을 잘 받는 것. 다시 설명드린다면 자녀이면 상속자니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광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고난도 상속받아야 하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상속을 내가 원하는 것만 취사 선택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고난을 잘 받아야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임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따라서 고난을 잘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받을 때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실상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궁극적인, 궁극적인 방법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 외에는 바울 서신 어디서도 말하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바울은 십자가 신학입니다. 명백하게. 이거는 모든 신학자들이 한 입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는 은혜의 목적, 은혜를 주시는 목적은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기 위해서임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역으로 말씀드린다면요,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생각할 때 다른 사람보다 내가 은혜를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 예? 내게 은혜를 다른 사람보다 나에게 너무 많이 부어주시는 것 같아, 하나님께서. 예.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스스로에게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요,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숨겨 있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숨겨 있다라는 것을 시사해 주는 겁니다.
내 말이 정확히 맞을 거예요. 왜? 그 베이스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여러분 은혜를 회피하려 들지는 마십시오. 어머, 그러면 은혜 많이 받으면 나 고난 받나 봐. 나 싫어 싫어 싫어. 회피하려 들지 마십시오. 고난이라는 루트만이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티켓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이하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영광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 받을 영, 그 받을 영광에 비한다면 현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조차도, 그 아무것도 아닌 고난조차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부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은혜의 목적 중에 한 가지가 우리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기 위해서임을 오늘 본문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짧은, 오늘 설교는 짧은 설교였어요. 예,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설교입니다. 그리고 내 자신에게도 많은 위로가 된 설교였어요. 자녀이면 상속자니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고난도 상속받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으시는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받게 하려, 하려, 하시려는 목적을 위해 은혜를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목적대로 은혜를 깨닫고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갑자기 제가 설교를 준비하게 되었고 어, 또 그 설교로 어, 말씀을 증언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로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그 은혜의 실체를 우리가 더 깊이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대로 우리가 더 깊은 순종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